5회 연속 결승 진출에 퍼시픽의 트로피까지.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e스포츠에서 활동하고 있는
담원기아의 정말 그 지난 시즌 전승.
타격대 하는 제트 텍스처입니다.
안녕하세요. 젠지 발로란트 팀 t3xture 김나라입니다. 제가 완전 어렸을 때는 유치원생 때도 PC방 그 이제 아빠랑 삼촌들 따라도 막 많이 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하다 보니까 재밌어가지고 엄청 오래 했었던 걸로 기억해요.
t3xture 선수 어린 시절 꿈은 무엇이었어요?
축구선수. 제가 중학생 때까지는 축구를 굉장히 좀 잘 했었답니다. 게임을 좋아하긴 했는데 프로게이머라는 걸 몰랐어요. 하던 게임이 있었는데 그 게임에서 이제 그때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을 딱 이렇게 알게 됐어요. 정확하게. 게임은 재능이 좀 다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친구들 따라서 다 게임을 시작하게 됐는데 그 친구들보다 늦게 시작해도 제가 바로 뭐 그 시즌만에 따라잡는다던가 뭐 더 잘해진다거나 좀 항상 좀 그랬었던 것 같아요. 집이 좀 이렇게 부유하진 않아가지고 그냥 혼자 살다가 이제 알바하면서 막 이렇게 현생 되게 열심히 살다가 알바도 중학교 2학년 때부터 좀 했었던 것 같은데 서빙 컴퓨터를 사고 이제 그냥 그렇게 계속 즐기다가 발로란트라는 게임 자체가 되게 좀 나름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막 스킬도 쓰고 뭐 막 이렇게 뛰어다니기도 하고 뭐 날아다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좀 그냥 방송 키면서 Radiant를 달고 그냥 게임을 하고 있는데 그 어떤 친구가 이제 형 나랑 할래? 나랑 하자 해가지고 어 그래 좋지 하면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다른 구단을 이름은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오, 내가 아는 곳이다 하고 갔죠.
가장 주목받는 게 텍스 선수. 이 선수가 원래 기존에는 스트리머였는데 프로로 다시 데뷔를 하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과연 성공할 수 있느냐, 이 팀 그래도 괜찮지 않을까 이런 기대감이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언급해 주셨던 t3xture 선수의 클러치 비율, 와, 대단합니다.
아, 46%.
야, 진짜 칼날 폭풍이 뭐 돌 때마다 나오는 그 무빙과 어떤 에임 자체가 좀 경이로운 수준이기 때문에.
2021년 DK에서 데뷔전 이제 본선을 치르게 됐죠.
맞죠. 네. 와, 진짜 오래됐네. 그 환경이 너무 신기했어요. 밥 주고 컴퓨터 있고 게임 하고 싶을 때 할 수 있고 자고 싶을 때 자고 <laughs> 그러면 이런 게 너무 그냥 행복했어요. 되게 처음부터 저는.
아, 안녕하세요. 담원기아의 타격대 하는 제트 텍스처입니다.
그때는 완전 진짜 프로게이머는 완전 신입이었다 보니까 되게 긴장을 좀 했던 것 같은데 엄청 많이 설레어 하고 그냥 빨리 하고 싶다 빨리 하고 싶다 막 이런 느낌으로 계속 했었던 것 같아요.
I want to see this match tonight. My boy t3xture. I want to see him go to LAN. This is the team I really, really, really want to see. t3xture, man, just the best Jett in the game. So.
처음에 제가 레이나하고 세이지 막 이런 걸 했었을 거예요. 제트를 안 했었어요. 그때는 오히려 제가 제트 무슨 그 클립 같은 거를 막 봤는데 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나도 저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다가 조금 하다 보니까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이거다 이러고 이제 저는 그냥 그대로 엔트리 쭉 했었습니다. 그렇게 시작했어요.
이거 양각인 상태인데 교환 뒤에도
너구리예요.
자, 이렇게 잘라줬죠?
못 봤어요. 베이트. 아,
잘 나왔어요.
유진과 텍스처가 한과 XPP를 잡아냈습니다.
첫 킬 했을 때도 기억나요?
안 나죠. 에이스 기억 안 나요.
그렇게 하고 싶었는 에이스 기억이 안 나요?
아이고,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예전에는 많이 했어요.
상대도 답답하니까 이제는 나올 거다. 그쵸? 실제로 나왔죠, 텍스처 선수가.
와, 텍스처.
근데
자, 미드 쪽에 하시라 대기 중인데 A 쪽으로 들어왔습니다.
아, 이거 놓친 거 큰데요?
와, 이걸 잘랐어요?
네, 칼날 폭풍 과감하게 올라가나요?
자, 이러면은 한이 아!
아하, 텍스처가 잡아냈어요.
반응 진짜 빠르네, 텍스처.
자, 이거 언더헤븐을 잡아야죠!
시간이 안 돼요. 이거 시간 안 돼요. 잡아야 돼요. 아, 텍스처!
텍스처 에이스! 텍스처가 긁히면 이것도 담원기아의 정말 그 지난 시즌 전승 때릴 때 느낌 나죠 지금?
자, 그런데 너무 아쉽게도 현재 누적 포인트가 2포인트로
가리면 되니까. 와, 텍스처!
아쉽게 마스터즈에는 진출을 하지 못했습니다.
좀 더 못 보여드리고 저희도 못하고 좀 그런 걸 있었던 것 같아요.
힘들었죠. 개인 퍼포먼스는 그래도 좀 나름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해가지고 제 개인적으로는 만족은 하긴 하지만 저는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겠지만 경기를 계속 쉬지 않고 했으면 하는 게 제 프로게임 하면서 이제 꿈이었거든요. 그래서 항상 끝에는 도달 못하고 또 이제 그 다음 대회를 이제 집에서 저는 그냥 게임을 하면서 그걸 봐야 된다는 게 되게 좀 많이 힘들었었긴 했어요.
자, 이번 경기 POG 선수는요. 아, 역시나 t3xture 선수입니다. 마지막 경기 물론 패배는 했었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글로벌 e스포츠에서 활동하고 있는 t3xture 김나라입니다. 선수가 2부에서 뛰는 것보다 당연히 1부에서 뛰는 게 제일 최우선이기 때문에 GE에서 저를 이렇게 데리고 가줘가지고 꼭 한국팀이 아니더라도 어디든 갈 수 있으면은 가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했었어가지고 그렇게 이동하게 되었습니다. 좀 되게 성적이 좀 낮긴 했었는데 외부에서 뭔가 좀 사건 사고가 되게 많았어요. 뭐 비자 문제라든지 뭐 이런 게 되게 많았었는데 문제가 있으면은 갑자기 또 이제 대회 뭐 며칠 전에 이제 못한다 해가지고 원래 거기서 감시자로 전향을 했다가 이제 다시 엔트리 잡고 막 이렇게 뭐 되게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힘들었었죠. 근데 저는 일단 무조건 박치기라서 진짜 죽자고 했습니다, 그냥.
Sends out a couple taps, backs away. t3xture finds one, finds the other, snapping onto Carpe, snapping onto Munchkin.
새벽 5시까지 하고, 그러니까 일주일을 하면은 한 4, 5일을 그렇게 맨날 했었던 것 같아요.
김나라입니다.
사실 그냥 발로란트라는 게임 자체가 아까도 말했지만 저는 너무 재미가 있었고, 그래서 좀 지치지 않고 그냥 꾸준히 계속 할 수 있는, 그냥 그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였던 것 같아요. 한국팀으로 오는 게 되게 일단 너무 행복했고, 뭔가 목표나 이런 거는 당연히 너무 뚜렷했어요. 한국팀 왔으니까 내가 증명을 해야 된다. 엔트리도 다시 잡게 됐고, 내가 열심히 해서 어떻게든 이 팀을 우승시키겠다. 진짜 이런 마인드였었죠.
지금 뒤 안 보잖아요. 뒤 안 보잖아요. 아니, 안 보잖아요.
젠지! 젠지가 마드리드로 갑니다.
이거 젠지도 올인이에요. 젠지도 올인.
똑같은 위치, 똑같은 위치.
젠지도 올인. 젠지도 올인.
자,
네, 올인이에요.
정면 승부.
텍스처! 텍스처!
썸띵은
와, 텍스처 에이스!
자, 에이스 가나요?
아, 먼치킨
아, 이거 뭐 중요하잖아요. 여러분. 에임이 돌아갈 수도 잠깐만요.
갈 수 있나요?
발로란트 챔피언스 투어 2023 퍼시픽 킥오프의 챔피언 젠지 축하합니다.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그래도 저는 이 게임이 너무 좋아서 계속 열심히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그때는 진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뭔가 다른 뭔가 트로피나 이런 게 아닌 뭔가 되게 큰 뭔가를 쥐어 잡은 듯한 느낌이었다 해야 되나? 표현은 못 하겠어요. 표현은 못 하겠는데, 그래서 되게 좀 그날의 감정이 저는 살면서 절대 안 잊혀질 것 같아요. 더 열심히 해서 앞으로 있는 대회들을 싸그리 싹 다 쓸어 담겠다라는 생각이었죠.
마드리드를 향해서 전 세계에 있는 타격대 선수들을 향해서 혹시 해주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기다리세요. 마스터즈 마드리드가 저한테 있어서 첫 국제대회였는데, 처음 프로게이머 했을 때 뭔가 감정을 다시 새로 느꼈다고 해야 되나? 처음 긴장도 했고 엄청 많이 일단 설렜고, 그냥 다른 나라를 가서 거기서 대회를 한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뭐 내가 이런 큰 무대에서 하는구나 하면서 이제 좀 그랬던 기억이 좀 많이 남았어요.
텍스처가 일단은 살고 다시
오!
텍스처!
이게 무슨 찬스요?
텍스처!
퍼시픽 킥오프 우승도 대단했습니다만 그랜드 파이널 무대까지 올라가는 거 쉬운 일 아닌데 젠지 선수들이 정말 잘해줬고
그러니까요.
진짜로 좋았어요. 그냥 저는 전부 다 좋았어요. 그냥 뭘 하든 자고 일어나고 뭐 그냥 다 좋았어요. 그냥 모든 게 행복했었습니다. 그때는. 마드리드를 준우승을 그렇게 딱 하고 아, 한 번 더 가면 할 수 있겠다 진짜. 그러고 난 다음에 마스터즈 상하이를 딱 갔을 때에는 근데 달랐어요. 그냥 우승할 수 있을 것 같았어요. 그냥.
아, 오른쪽인데요. 근데 포탑을 아주
우와!
와우! 우와!
아니, 살기 감지인가요?
그때는 지렸다 이게 아니라 와 X될 뻔했다 <laughs> 이러고 이제 도망가는 느낌이었었거든요. 제가 그래도 저한테도 이제 기억에 남는 장면들이 있을 만큼 그래도 좀 해냈구나.
하나, 둘, 셋. 젠지! 우승!
자, 근데 텍스처
엘보.
야, 잡아냈습니다.
근데 엘보가
와, 텍스처! 텍스처! 갑니다. 던지고 베이드 혼자 남았어요. 젠지! 발로란트 역사상 퍼시픽의 우승! 그 꿈을 만들어내는 젠지입니다.
그때 이제 되게 팀원들끼리도 되게 좀 그런 믿음이나 이런 게 되게 강했었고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했지만 막상 했을 때에는 좀 진짜 저 트로피 내 건가? 지금 좀, 저거 나 잡아봐도 되나? <laughs> 좀 이런 것들처럼 좀 되게 어안붕붕했어요. 당연히 많은 팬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있는 거고요. 너무 너무너무 항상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또 엄마! 이제 엄마한테 한 2년 동안 못 갔어요. 제가 연습을 한다고 솔직히 갈 수는 있었는데 제가 안 가는데 내가 이것 때문에 안 갔다 엄마. 봐줄 거지?
텍스처 선수에게 발로란트란 어떤 존재인가요?
저한테 발로란트란 집? 안식처? 왜냐하면은 저는 뭘 하든 간에 발로란트를 할 때 제일 편안했었고 가장 행복한 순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서 그냥 저는 진짜 발로란트라는 게임이 나와서 너무 행복해요. 그냥 저한테 있어서는 되게 발로란트라는 게임이 엄청 귀중해요. 그냥 이 게임 자체가. 저한테 제트는 뭐랄까 진짜 둘도 없는 친구 느낌이라 해야 되나? 어딜 가든 얘가 있었으면 좋겠고 얘를 계속 하고 싶고 얘 없으면 저 안 돼요. 살짝 이런 느낌.
텍스처가 사이트 안에 남아있고 이걸 이겨냅니다.
텍스처를 위한 라운드! 텍스처를 위한 라운드! 최고의 라운드!
아, 텍스처 살아났어요!
텍스처! 와, 텍스처!
보인다, 보인다.
보여요, 보여요. 김나라의 눈에는 모든 게 보입니다.
텍스처! 김나라가 또 한 번.
와, 텍스처!
저는 그냥 발로란트를 하는 사람이라면 제 닉네임 정도는 누구나 다 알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의 최고의 순간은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것이라서 그거는 저의 완전 마지막 종지부를 찍고 나서 그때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